어, 천삼백삼십칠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 네. 자, 먼저 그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할 때 필요한 공식들을 좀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때 필요한 공식이 그 삼각형의 넓이가 음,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그다음 삼각형의 둘레를 곱한 게 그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때 사용하는 공식인 걸 알아야 돼. 음. 자, 그래서 지금 먼저 원래 평행이동하기 전에 그 좌표를 한번 보니까 그 세로의 길이는 삼이고 자, 가로의 길이는 사고 피타고라스 때문에 대각선의 길이는 자, 오가 되는 상황에서 자, 거기서 반지름을 한번 구해볼까? 음, 자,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이 반지름을 구하는 거. 아이고, 자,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 그래서 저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공식에다가 둘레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되겠지. 음. 자, 그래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없애고 어, 양변에 십이 알이 십이니까 자, 반지름이 일인 걸 알았어. 음. 자, 반지름이 일인 걸 알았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문제에서 자, A-의 좌표가 구, 이라는 말은 자, A의 좌표가 원래는 사, 영이었잖아. 그럼 어떻게 평행 이동한 거지, 도형을? 음. 자, X축으로 오만큼, 자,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치? 그러면 원래 평행 이동하기 전에 있는 저 아까 저 원 기억해? 음. 쟤는 지금 X축, Y축에 모두 접하지. 그리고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중심의 좌표가 뭐가 되겠어? 그치? 일, 일이 될 거 아니야. 음. 자, 중심의 좌표가 일, 일이었던 애가 어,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자, 중심의 좌표가 뭐로 변했을까? 이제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자, 육, 삼이 됐겠지? 음. 자, 중심이 육, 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니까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자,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자, 일이라는 원이 될 거고, 자, 그거를 전개하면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상수는 삼십육 더하기 구니까 사십오인데 일을 넘겨서 자, 사십사는 영 꼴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십이, B는 마이너스 육, C는 사십사가 돼서 어, 정답은 얼마인가? 음, 자, 이십육인가요? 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